좌표 평면에서 원 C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원 C는 원점을 지난다. 나 원 C는 직선 y는 마이너스 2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원 C와 직선 y는 마이너스 2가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가조건 먼저 보겠습니다. C는 원점을 지난다. 원점이니까 0,0이죠. 0,0을 대입했을 때 만족을 해야 됩니다. 대입을 해보면요. x제곱, y제곱 다 사라지고요. 요거만 남겠죠? a제곱 마이너스 9. 그러니까 이 값이 0이 돼야 돼요. A제곱 마이너스 9가 0이니까요. a제곱은 9가 되고 a 값이 뿔마 3 이렇게 됩니다. 네, 나 조건 보겠습니다. C는 직선 y는 마이너스 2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Y는 이게 방정식이죠? 이 만나는 점은요, 연립방정식입니다. 그러니까 y는 2와 이 방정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Y는 2니까요. 그냥 y는 2 대입하면 됩니다. 이 식을 써보면 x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x, 자, y가 마이너스 2면 플러스 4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9는 0. 자, 이 방정식의 x값이요, 해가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2차 방정식의 해 두 개 가질 조건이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죠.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 x제곱 이렇게 있고요. 마이너스 4x. 이거 a제곱 먼저 쓰겠습니다. A제곱, 그 다음에 4a, 상수항 계산한 거 요거 4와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5 되겠네요. 이 값이 0이고요. 판별식인데 1차 항계수 짝수죠. 4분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ac 쓰겠습니다. b-제곱 2의 제곱 4 마이너스 a가 1이고요. 이게 다 c입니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거 2차 항계수 음수니까요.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할게요. a제곱 플러스 4a 4와 5 더하면 9인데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이걸 다 풀 필요가 없고요. 아까 이 뿔마, 어차피 a가 뿔마 3이 나왔잖아요. 이 둘 중에서 이걸 만족하는 걸 찾으면 돼요. 이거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다 풀 필요 없습니다. 3을 대입해 보면은 9 플러스 12 빼기 9니까 양수가 나오죠. 만족하지가 않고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해 보면은 9, 여기 마이너스 10이니까 음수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a 값은 뭐만 된다? 마이너스 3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문제가요. y는 마이너스 2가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요. 이렇게 원이 있을 때 y는 마이너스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렇게 만약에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요 점 사이의 거리인데요. 요 점 사이의 거리는 y 값이 이렇게 마이너스 2 상수로 일정하기 때문에 그냥 x축하고 이 식이, 이 선이 평행하죠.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으면 y는 2라는 것도 직선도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x점 좌표만 이렇게 구해서요. 두 근의 차이를 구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2일 때가 아까 요 식이었죠. 그리고 a도 마이너스 3 구했으니까 요 식에 a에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있고요. 상수항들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3의 제곱 9니까 사라질 거고요. 마이너스 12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8 되겠네요. 0 이렇게요. 그래서 2차 방정식 우리 두 근의 차 있죠? 두 근의 차 공식. 자, 아시는 분은 이거 바로 쓰세요. 절대값 a분의 루트 d 이렇게 해서요. d가 b제곱 빼기 4ac입니다. A 값이 여기 1이죠? 1분의 루트 b제곱 여기 제곱하면 16 마이너스 4ac 그러니까 플러스 되고 4, 8, 32 이렇게 되네. 루트 48 이렇게 되고요. 자, 48은 16 곱하기 3이죠. 16은 4로 나오니까 4 루트 3. 이렇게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모르시는 분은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면 된다. 합이 4, 곱은 마이너스 8. 그럴 때 이 차하고 합하고의 관계가 있죠. 베타 빼기 알파. 이거의 제곱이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가 4의 제곱 16 이렇게 되고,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32. 48이고요. 제곱한 값이 48이니까 루트 씌우면 이 값이 나오겠죠. 이상입니다.